응.
오,
어,
자, 집 빨리 빨리 지어, 집 빨리 지어, 지어.
윤윤아, 윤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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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유리창을 넓게 할까? 두 칸으로?
그래. 어, 그래. 아, 근데 우리 국밥아, 우리 너무 나무 많이 캐지 않았어?
어, 괜찮아. 많으면 좋은 거야.
여기다가 사다리 설치할 거니, 여기다가 사다리 설치할 거니까
많으면 좋지. 응.
응.
왜 설치가 안 되냐?
야, 그러면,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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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자,
뭐라고? 뭐야, 왜 이래?
야, 미안해. 야, 야, 기다려, 기다려.
아, 알았어, 미안해. 아야, 라냥아!
어.
너 내 거 지금 운영자인데 나 지금 계속 너가 바꾸지, 라냥아.
응, 뭐?
바꾸고 있네? 바꾸고 있어.
뭐?
아야, 아, 라냥,
야, 문을 여기 횃불이 막 설치되어 있지?
라냥아, 그러면 안 돼, 알았어?
그럼 이러면 되는구나.
사다리 언제 설치해?
나쁜.
어? 뭐라고?
사다리 언제 설치해?
사다리 만들어야지.
응, 만들어줘.
오케이.
나 그거 한 칸 더 늘릴래, 위에. 너무 커졌네.
그래.
그럼 문도 만들어.
응.
아, 문 내가 만들까?
그래, 너가 만들어. 나 사다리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거든? 나 한 세트 넘거든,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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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은 쉐, 야, 내가 shader, 새로운 shader 좋은 거 보내줄까, 한 개?
사다리가? 그래, 보내봐.
그 기다려봐. 근데 이거 파일로 넣어야 된대, 다른.
응, 알아, 알아, 파일 알아.
근데, 근데 그 shader pack이 아니고 딴 걸로 넣어야 된대.
에, 기다려, 기다려. 야, 야, 야. 너 설치하면 죽는다.
왜?
너, 진짜 설치하지 마라.
야, 죽는다라고 하지 말아줄래?
알겠어? 죽는다가 아니라 죽인다.
죽인다. 야! 진짜로 그렇게 말하냐?
아, 죄송합니다.
아야! 야! 죄송합니다.
그러면, 그럼 디귿, 지읒, 디귿으로 하는 건 어때?
그래.
어, 진짜 노연재, 어, 어? 뭐라고?
디귿, 지읒, 디귿, 지읒, 디귿으로 하는 건 어때? 그거.
됐어. 아, 근데 사진 보냈어?
아니, 잠깐만, 나 좀, 잠깐만, 그거 어디, 잠깐만, 다운받게 조금 기다려봐. 좀 걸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시작을 안 하냐? 아우씨.
자, 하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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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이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일단 하고 있어.
일단 그 국밥아.
응?
우리 몇 층까지 지을래?
삼 층.
어? 어, 그래. 나 옛날에 용기라는 친구랑 마크를 했었거든?
응.
근데 걔랑 집 짓는데 한 오 층까지 지었다?
응. 그렇구나.
야생으로.
우리 육 층 짓자.
<clears throat> 그래. 응, 뭐 상관없는데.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집 내부를 꾸미기 전에 우리 각, 각 방을 만들자. 어때?
응.
그럼 너가 이쪽 방을 짓고 있어. 내가 삼 층 만들고 있을게.
응.
너가 방 만들고 있어. 내가 육 층까지 일단 먼저 짓고 있을게.
응.
나 이렇게 해놓고서 사다리를 따따따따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오, 이제 너가 방 만들고 있어.
응.
그리고 이제 여기 천장을, 어, 근데 국밥아, 방을 만들려면은 여기 두 칸을 부시고, 그래 알았어.
어, 나 마크 튕김.
아.
두 칸을 해놓고 방을 만드는, 방을 만드는 거야. 오케이?
응. 잠시만.
야, 너 안 튕겼잖아.
나 나가졌, 나 마크 나갔는데?
어, 뭐야. 맞네.
아, 뭐야. 미안해.
나갔는데? 너 나간 거야, 일부러?
응? 아니, 나가졌다고.
나갔는데라고. 나가졌다고? 다시 들어와.
응.
너네 둘 다 오늘 왜,
화면 잡고, 화면 잡고, 화면 잡고.
방은 하나로 하자.
얘들아, 두 명에서, 얘들아, 한 명씩 말해줄래?
하나로 하자.
어. 왜 그래, 국밥아?
노래.
하나로 하자.
하나? 뭐가?
응.
아, 그래?
방무.
야, 라양, 왜 노래를 트는 거야, 근데?
이 노래 나 너무 좋아.
<laughs> 얘들아, 나 화장실 좀만 다녀올게.
응?
나 화장실 좀만 다녀.
그거 말한 거 조금 편집해도 돼?
어, 아니, 괜찮아. 편집 안 해도 돼.
음, 음, 사진을 치네? 아, 미안해. 아, 없구나. 아,
그럼 이따 그거부터 보내줄게.
어, 아, 미쳤다. 아, 됐다.
얘들아, 다 왔어요. 아이고, 뭐야, 벌써 밤 됐어?
응.
어, 집 내부는 너가 이렇게 꾸며줬구나. Thank you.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삼 층을 이렇게.
방 얼마나 넓게 해?
방 엄청 넓어야 해.
엄청 넓지?
야, 내가 너한테 보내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그럼 shader 한번 적용하고 해볼까? 다음 편에는? 그걸로? 근데 국밥아, 우리 예전에 혼자 마크 했을 때 막 shader 끼고 해봤잖아.
응. 응.
그때 엄청 렉 걸렸었잖아.
응.
지금은 너 최신식이고 나도 최신식이니까 렉 안 걸리겠지?
그럴걸? 나 이제 나무 블록을 다 사가기 시작했어.
벌써?
응.
어, 나, 어, 나 엄청 많아, 아직.
야, 내, 야, 이거 너한테 어떻게 보내주냐?
뭘?
그, 이거, 그, 이 shader를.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
어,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이거, 그거, 그걸 보내줄게.
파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나 나무 다 썼어.
나무 다 썼어?
방 만들다가.
잠깐 어떻게 보내주지?
괜찮아, 그럼. 그럼 그냥 크리에이티브 써.
야!
이제, 아, 나 크리에이티브 안 쓸래.
아, 그래? 그럼 이거 줄게.
야, 근데 있잖아, 너.
나 먼저 잔다.
어,
윤윤아.
어?
그, 너, 너 그, 디스코드 있어?
디스코드?
응.
없어.
어, 너 카톡 있어?
어?
카톡 있어?
카톡?
응.
있지.
없어?
있어.
있어?
어.
어, 야, 잠깐, 그, 컴퓨터 카톡 있어?
어.
응, 오케이, 잠깐만, 그럼 기다려봐. 응.